오늘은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여성 중 평생 암에 걸릴 확률이 세 명 중 한 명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더 놀라운 점은 이 중 상당수가 일상에서 매일 먹는 음식 때문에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칠십팔 세 유방암 전문의로서 오십 년간 수천 명의 암 환자를 치료하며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바로 여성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과 반드시 피해야 할 발암식품 세 가지입니다. 이것은 식품산업계가 절대 알리고 싶어 하지 않는 정보입니다. 제 여동생은 예순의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평생 건강에 신경 써왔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발암식품들을 모르고 자주 섭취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식습관을 바꾼 후 놀랍게도 치료 효과가 크게 향상되었고 지금은 일흔다섯에 암 없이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놀라운 회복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식품들과 그 대안을 하나씩 알게 되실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제가 오십 년간 연구한 여성 건강을 지키는 황금 식이요법을 모두 공개합니다. 이 방법들을 따르면 암 예방은 물론 이미 암 진단을 받은 분들도 치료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에 담긴 정보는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딸, 어머니, 자매, 친구들에게 공유해서 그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암 가족력이 있거나 현재 암 치료 중인 가족이 있다면 더욱 중요합니다. 제가 서울 아산병원에서 만난 예순다섯 살 김미영 여사는 유방암 이 기 진단을 받고 표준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식단 개선법을 병행한 후 놀랍게도 여섯 달 만에 종양 표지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항암 치료의 부작용도 크게 줄었습니다. 담당 의사도 이례적인 호전 속도에 주목했습니다. 지금은 삼 년째 재발 없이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오십여덟 살 이정희 여사는 난소암 초기 증상으로 내원했습니다. 검사 결과 아직 전암 단계였고 제가 알려드린 식이요법을 철저히 실천한 후 세 달 만에 모든 지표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생 건강에 좋다고 먹었던 음식들이 사실은 제 건강을 망치고 있었다니 충격이었어요. 이제는 가족 모두의 식단을 바꿨고 모두가 더 건강해졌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연구한 여성 건강 비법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오십 년간의 암 연구를 통해 발견한 여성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과 반드시 피해야 할 발암 식품 세 가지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이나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식품이 약이 되게 하고 약이 식품이 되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 현대 여성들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운 음식을 더 많이 섭취할까요? 제가 오십 년간 여성암 환자를 치료하며 발견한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식품산업계가 여성 건강을 해치는 식품의 위험성을 제대로 알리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런 식품들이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성 건강에 좋다는 이미지로 마케팅하는 수많은 식품들이 실제로는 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은 더더욱 알려지길 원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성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발암식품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경계해야 할 발암식품은 가공된 대두 단백질 제품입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고 콩 가공식품을 즐겨 드시는데 이 중 일부는 오히려 여성 호르몬 관련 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고도로 가공된 대두 단백질 제품, 특히 분리대두 단백, 인조육류 등은 자연 상태의 콩과 달리 이소플라본의 균형이 깨져 에스트로겐 활성을 과도하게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유방암, 자궁내막암과 같은 호르몬 관련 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일본 도쿄대학의 연구에서 밝혀진 것처럼 전통적인 발효 콩 제품 된장, 청국장, 나토 등은 오히려 암 예방 효과가 있는 반면 고도로 가공된 콩 제품은 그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 환자 중 부산에 사는 예순세 살 정미경 여사는 평소 건강에 매우 신경 쓰는 분으로 매일 콩 가공식품으로 만든 인조육류와 단백질 파우더를 섭취했습니다. 그런데 유방검진에서 이상 조직이 발견되었고 정밀 검사 결과 호르몬 수용체 양성 초기 유방암으로 진단받았습니다. 정 여사는 제 권고에 따라 가공된 대두 제품 대신 전통 발효 콩 제품으로 바꾸고 식단을 조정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 수술 없이 경과를 지켜본 결과 놀랍게도 이상 조직의 크기가 감소했고 호르몬 수치도 안정되었습니다. 정 여사는 건강을 위해 먹었던 음식이 오히려 나를 아프게 했다니 충격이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경계해야 할 발암식품은 인공감미료가 들어간 다이어트 식품과 음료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체중 관리를 위해 인공감미료가 든 제품을 선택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프랑스 국립건강의학연구소의 십 년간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등의 인공감미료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유방암 발생 위험이 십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또한 이탈리아 라몬 연구소의 연구에서는 인공감미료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파괴하여 면역체계에 악영향을 미치고 이것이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아스파탐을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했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다이어트 식품과 음료에 여전히 이런 인공감미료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 환자 중 서울에 사는 쉰여섯 살 이영희 여사는 이십 년 넘게 다이어트 음료를 매일 마셨습니다. 그녀는 비만 가족력이 있어 체중 관리에 매우 신경 썼고 설탕 대신 다이어트 음료를 선택했죠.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희귀한 형태의 대장 폴립이 발견되었고 전암성 변화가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이 여사는 제 권고에 따라 인공감미료가 든 모든 음료와 식품을 끊고 천연 감미료 소량의 꿀, 스테비아 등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회복하기 위한 식단을 실천했습니다. 여덟 개월 후 재검진 결과 놀랍게도 폴립의 크기가 줄었고 전암성 변화도 호전되었습니다. 이 여사는 평생 건강을 위해 마셨던 음료가 오히려 내 건강을 위협하고 있었다니 정말 충격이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 경계해야 할 발암식품은 가공육과 과다한 육류 섭취입니다. 특히 소시지, 햄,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은 세계보건기구에 의해 명확한 발암물질 그룹 일 카시노전로 분류되었습니다. 이는 담배, 석면과 같은 범주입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을 주 오 회 이상 섭취하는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유방암 발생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또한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서는 붉은 고기와 가공육의 과다 섭취가 대장암, 난소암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가공육에 사용되는 아질산염, 발색제, 훈제 과정에서 생기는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 피에이에이치에스는 강력한 발암물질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고기를 고온에서 조리할 때 생성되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에이치씨에이에스도 암 위험을 높입니다. 제 환자 중 대구에 사는 예순 살 황미선 여사는 평소 육류, 특히 가공육을 즐겨 드셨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사 오 회 이상 햄, 소시지, 베이컨을 식단에 포함시켰죠. 그런데 대장내시경 검사에서 여러 개의 전암성 폴립이 발견되었고 일부는 이미 악성 변화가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황 여사는 제 권고에 따라 가공육을 완전히 끊고 붉은 고기의 섭취도 주 일 회로 제한했습니다. 대신 콩, 생선, 가금류로 단백질 공급원을 바꾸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으로 전환했습니다. 일 년 후 재검진 결과 남아있던 폴립들의 크기가 줄었고 새로운 폴립 형성도 없었습니다. 황 여사는 이제 가족들에게도 가공육의 위험성을 알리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매일 위험한 식품을 먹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발암식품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를 대체할 건강한 식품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성 건강을 지키는 항암 식단의 핵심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가공된 대두 단백질 제품 대신 전통 발효 콩 제품을 선택하세요. 된장, 청국장, 나토, 템페와 같은 발효 콩 제품은 균형 잡힌 이소플라본을 제공하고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유익한 화합물들이 오히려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일본 국립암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발효 콩 제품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여성은 유방암 발생 위험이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삼 사 회, 한 번에 밥숟가락 이 삼 스푼 정도의 된장이나 청국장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둘째, 인공감미료 대신 천연감미료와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다이어트 음료나 제로 칼로리 제품 대신 소량의 천연감미료 꿀, 메이플 시럽, 스테비아 등을 사용하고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통곡물, 채소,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하세요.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정제된 탄수화물과 인공감미료를 줄이고 통곡물 위주의 식단으로 전환한 여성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염증 지표가 감소했습니다. 이는 암 예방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셋째, 가공육과 과다한 육류 대신 식물성 단백질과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을 선택하세요. 단백질 공급원으로 콩류, 견과류, 씨앗류를 늘리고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 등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 암학회의 권고에 따르면 식물성 식단 위주로 하되 일부 동물성 식품을 포함하는 flexitarian 에프엘이엑스아이티에이알아이에이엔 식단이 암 예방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등과 베리류, 견과류를 풍부하게 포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원칙을 바탕으로 한 여성 건강을 지키는 항암 식단의 예시를 소개해 드립니다. 아침 통곡물 오트밀에 베리류, 아몬드, 호두를 얹고 약간의 꿀로 달달함을 더합니다. 녹차나 허브티를 곁들입니다. 점심 현미밥에 된장국, 다시마, 미역, 두부, 버섯 등 다양한 채소 포함과 계절 채소 반찬 이 세 가지. 일주일에 이 삼 회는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을 곁들입니다. 저녁 다양한 색깔의 채소 샐러드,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토마토 등의 올리브 오일, 레몬즙, 약간의 소금으로 드레싱. 단백질 공급원으로 구운 닭가슴살이나 템페, 두부 등을 곁들입니다. 간식 견과류 한 줌, 과일 한 개 또는 그릭 요거트에 계피가루와 견과류를 얹어 먹습니다. 이러한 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인천에 사는 예순두 살 김영숙 여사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 여사는 오 년 전 유방암 일기 진단을 받고 수술 후 항호르몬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암 재발에 대한 두려움과 항호르몬제의 부작용으로 고통받고 계셨습니다. 김 여사는 제가 권한 항암 식단을 철저히 실천했고 여섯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항호르몬제의 부작용이 크게 줄었고 면역 관련 수치들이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그녀는 재발 없이 건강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김 여사는 음식이 약이 될 수 있다는 말이 정말 맞았어요. 이제는 가족 모두가 이 식단을 따르고 있고 모두 더 건강해졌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유방암 전문의로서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첫째, 식이요법만으로 암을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항암 식단은 표준 치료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호르몬 치료 등을 보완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코 대체할 수 없음을 명심하세요. 둘째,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식단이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유전적 요인, 암의 종류와 단계에 따라 맞춤형 접근이 필요합니다. 가능하다면 통합의학 전문의나 종양영양사와 상담하세요. 셋째, 암 치료 중인 분들은 영양 상태 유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과도한 식이 제한은 오히려 체력 저하와 치료 효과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충분한 단백질과 열량 섭취를 유지하면서 발암식품을 피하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넷째, 사람마다 특정 식품에 대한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식품을 섭취한 후 불편함이나 이상 반응이 있다면 그 식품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다섯째, 식이요법은 하루아침에 효과를 보이지 않습니다. 최소 삼 여섯 개월의 꾸준한 실천이 필요하며 평생의 생활습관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여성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과 반드시 피해야 할 발암식품 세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해 보신 분들은 꼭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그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유방암 전문의로서 꼭 말씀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나눈 정보는 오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건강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이 전문적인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 알다시피 사람마다 체질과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방법이라도 결과는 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에도 이런 방법으로 놀라운 효과를 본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의 정보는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참고 지식으로 활용해 주시고 실제 실천은 여러분 본인의 신중한 선택과 판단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현재 암 치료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식이요법은 표준 치료를 보완하는 중요한 요소지만 결코 대체할 수 없음을 명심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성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운동법과 스트레스 관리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